안녕하세요. 온 가족이 함께하는 소요리 문답. 오늘은 오십일 문의 내용을 함께 공부할 차례인데요. 먼저 오십일 문의 문답 함께 읽고 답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계명에서 무엇이 금지되었나요? 두 번째 계명에서 금지된 것은 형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거나 하나님 말씀에 정하지 아니한 다른 어떤 방법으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우리 영문으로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does the second commandment forbid? The second commandment forbids our worshiping God with images or in any other way not established in His word. 다시 한번 제이 계명을 다루는 사십구 문의 내용에서부터 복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사십구 문에서 제이 계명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을 다룬다 이야기했고요. 지난주 오십 문에서 그 방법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라 배웠습니다. 오늘 오십일 문에서는 마치 콘센트에 자꾸 포크를 집어넣으려고 하는 어린아이를 얼레고 달래듯이, 어린 자녀를 가르쳐 주시듯이 이거는 하면 안 돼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것만 같은 모습이 보이기도 하는데요. 하나님을 예배할 때 이렇게 하면 안 돼 가르쳐 주십니다. 먼저 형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 안 된다는 겁니다. 어, 사실 우리에게 있어서 이것은 매우 쉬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는 형상을 만들어 그 앞에 절을 한다거나 예배 행위를 하는 것에서 상당히 멀리 떨어진 시대를 살아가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십계명이 주어졌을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을 둘러싼 모든 민족, 모든 나라, 모든 도시들에서는 신을 예배할 때 형상을 만들어 그 앞에 절하며 예배했어요. 그러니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러한 종교 문화적 영향에서 결코 자유로울 수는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사람의 손으로 빚어 만든 것은 결코 신이 될 수 없었기에 아무리 인간에게 익숙하고 편안하다 하더라도 형상으로 하나님을 만들어 예배하는 거 음, 안 된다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보니까 하나님이 정하지 않으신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 예배하는 거 뭐라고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헷갈리지 않도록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법을 정해주셨어요. 그 당시 고대 근동 지역에서 우상을 섬기던 사람들이 행하던 자해 행위, 자기 몸을 해치는 행위, 어린아이들을 불에 태워 죽이는 행위, 저 고대 아즈텍 문명에서 발견되는 사람의 심장을 도려내어 제사 지내는 행위, 이런 거 안 된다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러한 야만적인 행위들은 상상조차 하지 않지만 우리 역시 우리 멋대로식의 예배를 드릴 때가 있지는 않은가요? 마음과 몸이 완전히 동떨어진 예배, 주일과 평일의 모습이 극명히 다른 일상의 예배가 완전히 상실된 나의 모습, 내 자녀들에게 전혀 말씀을 가르치지도 않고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지도 않는 나의 모습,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여전히 경계하시고 조심하라 일러주시는 겁니다. 왜요? 그런 우리의 마음이, 그런 우리의 태도가, 그런 우리 삶의 습관이 어쩌면 이십일 세기판 우상숭배의 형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다시 한번 오십일 문 묻고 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계명에서 무엇이 금지되었나요? 두 번째 계명에서 금지된 것은 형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거나 하나님 말씀에 정하지 아니한 다른 어떤 방법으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우리 영문으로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What does the second commandment forbid? The second commandment forbids our worshiping God with images or in any other way not established in His word. 우리 다음 주에 오십이 문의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